안녕하세요, 후라입니다. 오늘의 신규 차량 리뷰, 오늘은 그로티 알에스엑스라는 스포츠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카요 페리코 습격 업데이트로 나온 신규 차량인데 이게 첫 번째 주에는 구매가 불가능했다가 두 번째 주부터였나 구매가 가능해졌을 거예요. 이전에도 그로티 이탈리 지티비가 있었고 뭐 이번에 알에스엑스가 나온 건데 뭐 지티비, RSX 이러니까 왠지 그래픽카드가 생각나네요. 자, 그럼 이 녀석 한번 인터넷에서 확인해보고 어, 타보도록 하죠. 이 녀석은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여기 들어가면 사실 수 있고요. 톰 코너스한테 오는 그 임무를 몇 번 깨면은 할인이 된다고 했는데 저는 이거를 이제 구매가 가능하기 전부터 이미 깨버려가지고 구매 전 <laughs> 할인 전 가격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여러분 뭐 들어가 보시면 직접 아실 거고요. 차량 설명부터 뭔가 경고라고 막 돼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직접 확대해 드릴 테니까 직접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한번 제원을 보도록 합시다. 최고 속도가 네 칸을 살짝 넘기고 한 사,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차 있고 가속력은 거의 꽉 차 있네요. 한 픽셀 정도 없나요? 아니면 꽉 차 있나요? 그리고 제동력이 두 칸하고 좀 넘었고 마찰력이 다섯 칸. 이거 제원은 슈퍼카인데요? 왜 이렇게 좋게 나왔나요 지금 제원이? 어, 이거 상태가 좀 이상한데 어, 그 와중에 지금 외형이 굉장히 쌈박하게 잘 간지나게 뽑혀 나왔습니다. 뭐 원본은 또 이제 차덕분들이 <laughs> 어, 매니아 분들이 또 댓글에 많이 달아주실 거니까 그걸 믿고 그건 안, 말씀 안 드리도록 하고요. 어, 엔진은 여기서 잠깐 보이네요. 근데 이거는 밖에 나가서 직접 보도록 하고요. 밖에 나가서 외형이랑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도록 하죠. 자, 이동수단 모든 문 열기. 짜잔 하면은 자 이제 엔진 부분도 이렇게 열리는데 자 몇 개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양쪽으로 있으니까 브이 트웰브 엔진이네요. 와, 어, 굉장히 강력한 엔진을 또 탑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쪽에 이제 뭐 짐을 조금 조금 정도는 실을 수, 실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를 잠깐 보도록 합시다. 인테리어 쪽은 어, 이런 휠이라던가 이런 게 굉장히 좀 현대적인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 여기 각종 버튼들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고 뭐 볼륨 조절 이런 것도 되고 뭐 채널 변경이라던가 이런 것도 되는 이런 어, 스위치 같은 것들 많이 달려 있고요. 여기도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기어 <laughs> 어, 오토로 돼 있는 기어봉인데 뭐 이거는 어, 어차피 게임이니까 그냥 넘어갑시다. 뭐 속도는 당연히 이제 킬로미터 per는 아니고 mile per hour겠죠. 따로 적혀있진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적혀있네요, 살짝. 자, 그리고 이, 이 녀석이 특이하게 자체 휠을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고유 디자인의 휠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후미등도 디자인 특이하게 생겼고 어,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이미 개조가 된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타고 돌아다니면서 어디 한번 성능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이동수단 모든 문 닫기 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죠. 자, 바로, 아니 왜 내려? <laughs> 자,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오, 출발할 때 굉장히 어, 많이 안 미끄러지고 출발하네요. 여기서 그대로 한번 다시 출발해 볼게요. 자, 콱 누릅니다. 오, 아, 자, 가변 스포일러인 거 볼 수 있고. 야, 비켜 임마! <laughs> 잠깐만요. 어, 잠깐 의도치 않게 더블, 어, 더블 클러치가 걸린 것 같은데, 어, 뭐죠 이 가속력? 어, 뭐죠 이 코너링? 어? <laughs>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는 아까 제원만 슈퍼카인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개조가 된 슈퍼카 느낌인데요, 이거는? 이게 미개조 순정 스포츠카라고요? 어? 이게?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진 게 지금 최고속도도 지금 꽤 나오는 것 같은데 백삼십을 넘었습니다. 방금 백삼십 마일 퍼 아워를 넘겼었어요. 어, 이거 최고속도도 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도로가 굉장히 좀, 어, 울퉁불퉁 하다 보니까 요철 부스트 때문에 살짝 그게 안 되긴 하는데 측정이, 이거는 또 한번 레이스에서 이따가 확실하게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코너링도 그렇고 접지력은 모르겠는데 우선 어, 이 정도로, 어, 이 정도의 제동력에 이 정도의 코너링? 이 정도 가속력? 어, 잠깐, 이거 파리아랑 비비겠는데요? <laughs> 어, 잠깐만요. 파리아랑 비비는 게 아니라 파리아 이기는 거 아니야? 어, 이거 한번 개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좋은 녀석이 나온 것 같은데 굉장히 좋네요. 차량 수리해주고, 아, 뭐 그러고 보니까 뭐 파리아보다 좋은 스포츠카 다 있다고 하는데 음, 그, 그 레이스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laughs> 요즘은 잘 모릅니다. 자, 내구도 업그레이드 백 퍼센트 오만 달러 가지도록 하고요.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삼만 오천 달러입니다. 자, 범퍼는 앞범퍼. 자, 앞범퍼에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재고품 일 차 카본, 기본은 이 차로 되어 있나 봅니다. 자, 그리고 일 차 super splitter, 이 차 super splitter, 카본 super splitter. 여기다가는 카본으로 다 달아주도록 할게요. 만 사천칠백 달러. 그 다음에 뒷범퍼가 열다섯 가지나 있네요. 자, 재고품부터 해서 일 차 핀, 이 차 핀, 포커스 디퓨저에 일 차 색상, 이 차 색상, 카본, 그리고 날개 디퓨저 일 차, 이 차, 카본. 자, 직선형 디퓨저 일 차, 이 차, 카본. 지금 다 이 차도 주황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뭐 똑같아요 그냥. 자, 날개 디퓨저 키트, 그리고 카본. 자, 이렇게 열다섯 가지가 있는데 말이죠. 여기는 전부 카본 달아주도록 할게요. 이런 약간 짜잘짜잘한 부속품들 이런 거는 카본 달아주는 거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그 제 개인적인 취향에서. 자, 엔진 업그레이드 사 단계 삼만 삼천오백 달러. 가속력 올라가는 게 안 보여요. <laughs> 이미 꽉 차 있어가지고. 자, 머플러가, 자, 이제 소리 잠깐 이렇게 들리면서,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롬 머플러로 바꾸면 약간 테두리 색깔만 바뀌는 느낌입니다. 알루미늄도 마찬가지고요. 쿼드로 하면 이렇게 가운데 약간 어, <laughs> 이거 그거 느낌인데, 어, 인덕션? <laughs> 자, 크롬 quad, expensive 머플러는 비싼 머플러라는 뜻인데 이거. 자, expensive 머플러, triple bore 머플러, 크롬, 알루미늄. 자, 이 expensive 머플러, 비싼 머플러로 해주도록 할게요.
자, 폭발물을 당연히 하면 안 되고요. 폭발물 말고 후드. 자, 카본 후드. 이런 식으로 큼지막하게 들어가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자, stripped, 카본 stripped, twin, 배기, 카본 twin 배기, dished, 카본. 오, 이거 디자인 마음에 듭니다. 자, triple intake hood, twin dished hood. 자, 네 가지 남았고요. 카본. 자, 일 차 race fin, 이 차 race fin. 자, 카본 이렇게 있는데, 전 아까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 말고 이 twin dished 이게 더 마음에 드네요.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 이천사백 달러. 자, 경적 안 건드리고 조명 안 건드리고요. 상징. 자, 상징이 있는 차량이네요. 자, tricolor. 오, 이탈리. <laughs> 자, 그로티 스트라이프 에스티엘. 오, 약간 어 노틸러스? <laughs> 엣지로, 엣지로드. 이건 뒤쪽에 이렇게 들어가는 상징이네요. 예전에 봤던 것 같은 비슷한 상징들이 많았죠. 이렇게 뒤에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거. 자, white pinstripe. 오, 이렇게 굴곡진 부분, 이렇게 톡톡 튀어나온 부분들을 이렇게 강조해주는 느낌으로 어, 심플하고 좋네요. 자, gold pinstripe는 색깔이 바뀌는 버전입니다. Candy Box Racer. 아, 여기서부터는 제가 좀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들이에요. 그 약간 광고하는 그런 것들, 스폰서 붙이는 거. Dual tone. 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삼색 스트라이프 싫어한다 했죠? 자, 카키 하나만 하자. 카키색만 하자 차라리. <laughs> 왜 위장무늬를 넣고 있냐. 자, 이 심플하게 white pinstripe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천팔백 달러고요. 자, mirror, 이 차 mirror, 카본 mirror, 카본 mirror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면 패널, 카본. 자, 후, 노출형 배기 패널, 카본 노출형 배기 패널, 원형 배기 패널, 카본 원형, slipstream 패널, 카본 slipstream 패널. 이런데 카본 살짝살짝 넣어주는 거 굉장히 좋아요. 카본 slipstream 패널 사천백 달러. 자, 도색은 마지막에 보도록 하고, 지붕. 자, 카본 roof, ridgeline roof, 카본, 카본 스트라이프 ridgeline roof. 오, 이런 식으로는 나쁘지 않네. 자, inset, 카본 inset, 카본 스트라이프 inset roof. 자, 오, 이런 식으로 디자인 들어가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카본 스트라이프 inset roof 이천팔백오십 달러 해주도록 하고요. 자, 스커트. 자, 일 차 스커트 lip, 이 차 카본 스커트 lip, 일 차, 이 차 카본. 자, 일 차, 이 차 카본. <laughs> 자, 이 녀석은 너무 큼지막하면은 좀 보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다가 약간 포인트로 이 차 스커트 fin 만 사천오백 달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포일러. 스포일러가 업, 이 가변 스포일러부터 시작해가지고 총 스물한 가지나 있네요. 와, 스포일러 개수가 장난 아니게 많네요. 자, 이 차 날개는 뭐 색깔 바뀌는 것 뿐이고, 카본 날개, 어, 저 위로 가네요. 카본, 가변 스포일러는 그대로 두나 봅니다. 일 차 descreen 날개, 이 차 카본, 그 다음에 일 차 ducktail, 이 차 어디, 어, 어, 저, 어? 추가로 붙이는 거네요. 자, 이 차 ducktail 카본. 자, 일 차 body ducktail. 어, 뭐야, 이러면은 가변 죽을 것 같은데. 자, 이 차 body ducktail, 카본 body ducktail, 일 차 bunny 방, bunny 날개, 이 차 bunny 날개, 카본 bunny 날개, 일 차 aero 날개, 이 차 카본. 자, 일 차 챔피언십, 이 차 카본. 자, 이렇게 이, 어, 이렇게 스물한 가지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선 이거는 카본 ducktail 이런 것처럼 가변 스포일러를 많이 안 건드리는 걸 달았을 때랑 완, 전체를 덮었을 때 과연 가변 스포일러가 왔다 갔다 하는지 안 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우선 일 차 ducktail을 붙여놓고 이따가 다시 들어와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 street 서스펜션까지밖에 없네요. 차체가 하도 낮아가지고 이거밖에 개조가 안 됩니다. 우선 최대한 낮춰줄게요. 이천 달러. 자, tail fin. 자, 이 차 tail fin, 카본, aftermarket tail fin, 이 차 aftermarket tail fin, 카본 aftermarket tail fin. 여기다가는 약간 포인트로 이 차 aftermarket tail fin. 자, 트랜스미션 레이스까지 올려주도록 하고요. 가속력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네요. 터보 튜닝 오만 달러까지 해주면 가속력 미친듯이 올라갔고요. 휠 이거는 그대로 두고 타이어 향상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창문 리무진 tinting 해주면 우선 개조가 끝났겠죠? 그럼 도색을 보도록 합시다. 자, 도색이 어우 많기도 하다. 자, trim 색상은 뭐 그냥 어, 보기 좋게 약간 깔끔한 blue silver 정도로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일 차 색상 크롬은 어? 잠깐만, 크롬을 하는데 왜 약간 녹색 느낌이 나죠? 주변 배경 때문인가? 어, 메탈릭에 가보도록 할게요. 메탈릭에서 샤프터 purple, 이건 나쁘지 않네요. 샤프터 purple에 저 pinstripe 들어가는 거 괜찮다. 그 다음에 여기다 펄광택으로 흰색이 들어가면은 저게 pinstripe가 약간 묻히니까 붉은 느낌, 토리노, 토리노보다는 약간 그렇게 티나지 않는 포, 그냥 red 정도 이렇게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런, 이런 색감 어, 굉장히 좋아요 저는. 그 다음에 이 차 색상에다가는 여기다가 어, 여기는 metallic orange가 기본이었네요. 여기다가는 보라색 계열에서 보라색 계열에서 좀 비슷한 색상, 어, 다른 보라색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게 좋을까요? Bright purple 이렇게 한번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오백 달러로 오케이, 개조가 끝났고 조직 상징은 양쪽 문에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개조가 끝났네요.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죠. 가변 스포일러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변 스포일러가 아 움직이네요. 자, 그러면은 이번엔 다 덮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야, 잠깐만, 후진, <laughs> 저 진짜 후진 성능이 이래? 야, 미쳤네. 오케이, 한번 들어가서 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위에 올려버리는 가장 비싼 챔피언십 날개, 이 중에서도 가장 비싼 이만 육천오백 달러짜리 카본 챔피언십 날개를 달고 한번 더 달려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완전 덮어버리는 스포일러를 달아버리면은 가변 스포일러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가변 스포일러의 취향이 있으신 분들은 덮어버리는 것보다는 약간 여, 포인트를 주거나 옆으로 빼거나 하는, 아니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ducktail 스포일러를 다시면은 어, 크게 그 가변 스포일러를 해치지 않으면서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어, 도로에 서가지고 <laughs> 성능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오르막길인데 그냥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
살짝 미끄러지고, 자, 잠깐만요. 어, 어, 잠깐만요. 가속력이 어라? <laughs> 어, 잠깐만요. 브레이크? 어, 잠깐만. 가속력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까 코너가 오히려 <laughs> 어, 제어를 많이 해줘야 됩니다. 자, 와, 잠깐만. 이, 이 정도로 가속력이 좋아진다고? 이거는 이따가 레이스에서 측정할 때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이거는 와, 잠깐만. 성능이 너무 좋은데? 야, 씨. <laughs> 어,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막 지티에이를 어느 정도 하면서 레이스를 해보긴 했지만 제가 레이스를 막 엄청 잘한다까지는 아니잖아요. 그냥 어느 정도 할 줄 안다 정도지? 조금이라도 더 열심히 해보신 분들은 다, 당연히 저를 이겨요. 그런데 그런 저조차도 와, 이 차는 좋다라는 게 너무 쉽게 느껴집니다. 그 정도로 이 차가 너무 좋아요. 뭐야 이 가속력, 뭐야 이 코너링, 뭐야 이 제동력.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레이스 가서 성능 체크해 보도록 하죠. 레이스로 어, 많은 기대가 되니까 바로 갑시다. 자, 언제나 그렇듯이 catch-up slipstream은 꺼놨고요. 저는 알티만 누른 채로 그냥 직진만 할 겁니다. 최대한. 자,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하기 전에 파리아를 따로 측정을 해봤거든요. 최근 기록으로, 방금 전 기록으로 사십칠 점 칠육구 초가 나왔습니다. 과연 이건 얼마나 나올지. 자, 초반 기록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초반에는 오십 미터씩 다섯 개 이백오십 미터까지 측정을 하게 되고요. 자, 초반에는 칠 초 중후반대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좋은 초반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쭉 달리면서 오백, 방금 게 오백 미터였고요. 자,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이, 이 점 오까지 총 다섯 개가 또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측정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쭉쭉 달리고 있고요. 이쯤 됐으면은 최고속도 나왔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어, 거의 한 백삼십삼 정도? 백삼십삼 마일 per hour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쭉쭉 달려가지고 과연 몇 초의 기록을 보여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삼십구 초대 이렇게 찍어줬고요. 자, 사십이, 삼, 사, 오, 육, 칠, 어? 잠깐만. 사십칠 점 육삼사! 파리아보다 영 점 일삼 초가 빨랐습니다. 영 점 일삼오 초가 빨랐어요. 어, 이 정도 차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의미한 차이가 나는 것 같거든요. 오, 그럼 우선 벽타기까지 마지막으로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자, 달려봅시다. 오십 도부터 가도록 하죠. 뭐 여기는 뭐 초반에는 그냥 잘잘, 어, 잘잘 탈 거예요. <laughs> 자, 오십오 도 들어가고요. 여기는 뭐 간단하죠. 음, 어, 근데 속도 가속력이 좋아지다 보니까, 어, 코너링이 밀리는 느낌이 살짝 나요. 이거는 뭐 오히려 성능이 좋아지는, 어, 좋아지면서 생긴 부작용 같은 느낌이랄까? 자, 쭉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이 칠십 도, 초록색이, 아니, 뭐 팔십 도, 그리고 초록색이 구십 도예요. 노란색 팔십, 초록색 구십. 어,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칠십, 팔십, 음? 아, 칠십오 도 들어갔습니다.
자, 어, 어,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자, 팔십 도, 팔십 도 진입, 팔십 도 진입. 어, 팔십 도에서 떨어집니다. 아, 속도에 비해서 이 접지력은 갖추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 그로티 이탈리 알티, 아, 알티엑스가 아니라 알에스엑스. 자꾸 어, 그래픽카드가 생각이 나가지고 헷갈리네요. 자, RSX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어, 이 녀석 어, 컨트롤만 저, 잘해준다면은 진짜 새로운 스포츠카 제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사람 손에 따라서 최강 진짜 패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레이스를 제패할지도 모르는 이 스포츠카. 얘는 슈퍼카로 나왔어야 돼. <laughs> 왜 얘가 스포츠카야, 왜? 얘는 스포츠카가 아닙니다. 슈퍼카예요. <laughs> 슈퍼츠카. <laughs> 자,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들 안녕. 후!